안녕하세요. 강화천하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강화군 길상면 장흥리에 있는 밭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매매 대상 밭은 이 밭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현재 고구마 밭으로 올해도 고구마 농사를 많이 해서 수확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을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길게 붙어 있고 막힘없는 전망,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산이 이렇게 앞뒤로 있어서 풍경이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마을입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주택들도 있어서 외롭지 않고 드문드문 있는 마을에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과거에는 여기가 좀 낮았었는데 성토를 해서 이렇게 보강토 석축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펜스까지 쳐서 평평한 평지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밭입니다. 이게 밭도 평평해야지 농사짓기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이렇게 아스팔트 마을 포장도로에 길게 붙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두 분이나 세 분이 이 토지를 사시게 된다면 바로 이렇게 들어가고, 또 이쪽 토지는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반을 나눈다면은 이렇게 A 토지, B 토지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도로에 길게 붙어 있는 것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주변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조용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완전 평지 마을입니다. 평지 마을이면서도 이렇게 앞에 전망이 아주 좋은 그런 밭이 되겠습니다. 이 밭에는 현재 소나무가 한 6그루 정도 이렇게 좀 오래된 소나무입니다. 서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밭 가운데 있었던 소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밭농사를 하면서 이렇게 소나무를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놔둬서 이렇게 이쁘게 자랐다고 합니다. 밭이 너무 좋습니다. 토질도 아주 좋고 황토색으로 고구마가 잘 되는 밭은 굉장히 좋은 밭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토질도 좋고 좋습니다. 초지대교에서 약 차량으로 5분 거리라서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토지입니다. 접근성도 좋고, 여기에서 이 토지에서 여기에서 조금만 나가면은 바로 여기가 2차선 국도가 되겠습니다. 약 한 60, 70m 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걸어서 한 1, 2분이면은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나가면은 주변에 버스 정류장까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인천 가는 버스 여기서 씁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마을도 있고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고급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고 이렇게 편안하고 예쁜 땅 찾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현재 매매상 토지는 바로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토지 모양도 좋습니다. 이렇게 토지 모양도 좋고 여기가 아까 아스팔트 이 포장도로입니다. 이렇게 길게 붙어있는 아스팔트 포장도로고 주변에는 주택들이 있었고요. 여기가 석축을 쌓았던 아까 그 부분입니다. 석축을 쌓아서 약 1m 정도 쌓아 올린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 토지가 좀 낮습니다. 낮고 이 토지가 좀 높고, 그래서 이 토지는 완전히 평평한 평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야 추후에 뭐를 하든지 농사를 짓든지 주택을 짓든지 여러 가지가 편리하고 좋습니다. 방향은 이쪽이 남향입니다. 남향집 잘 나옵니다. 잘 나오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토지에서 이렇게 마을도로를 타고 조금만 한 60m 정도 됩니다. 60m 정도 여기 길이가 나오면 바로 2차선 버스 다니는 국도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주택지로서는 좋습니다. 소음도 없고 차가 이렇게 많이 다녀도 소음도 없고 먼지도 나지 않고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강화군 길상면 장흥리에 위치한 남향의 고구마밭입니다. 그리고 농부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505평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현재 생산관리, 보존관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농부지역이라는 것은 그래서 건축허가가 당연히 가능합니다. 완전 농림지역은 건축허가가 전혀 안 되는데 농부지역은 건축허가가 다 되고 생산관리, 보존관리와 같은 그런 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건폐율 20%고 용적률 80%입니다. 그래서 100평당 100평에 20평 건물을 지을 수가 있고 1층 20평, 2층도 20평 이렇게 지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충분한 면적이기 때문에 크게 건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마을 입구에 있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마을입니다. 주변들의 마을에 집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을 입구 쪽입니다. 입구 쪽에 있는 국도에서 들어가자면은 마을 입구 쪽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차선 국도까지 60m 거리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바로 이 앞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장 인천 가는 버스 여기서 씁니다. 전원주택, 펜션, 체류형 쉼터 10평짜리, 농막 등 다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언제든지 가능하고 건축 당연히 가능하고요. 건축허가 바로 납니다. 내면은 전기, 상수도, 정화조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기반시설이나 조건들이 다 갖춰진 토지로서 이렇게 도로에 마을 도로에 길게 접해 있는 이런 토지 상당히 좋은 토지입니다. 초지대교까지 5분 거리에 있고 살기 좋은 아주 농촌 마을의 평평한 평지의 황토 밭입니다. 추후에 만약에 이 토지가 커서 너무 커가지고 혼자 사시기 어렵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반을 나눠도 됩니다. 1토지, 2토지 이렇게 나눠서 한 분, 두 분이 사셔도 됩니다. 250평씩 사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마을 도로, 이게 마을 도로니까 그래서 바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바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문 이쪽으로 내면 되겠죠. 그리고 집은 이쪽에다 이렇게 지시면은 남향 방향으로 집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급매매가는 5억 3천만 원입니다. 주변 다 작년에도 주변에 이 가격에 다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이미 다 거래가 돼서 땅이 나와 있는 땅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현실적인 가격이고 귀한 토지입니다. 이렇게 접근성이라든지 도로라든지 이런 상황이 이렇게 좋으면서도 이렇게 토질 좋은 평평한 평지의 밭 이렇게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은행융자는 매매가의 50% 정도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저하고 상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 신용이라든지 기대출액에 따라서 퍼센티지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전화 많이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 드리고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